시행 기간이라는 게 있어요.
네.
근데 그걸 넘어서면 이건 바로 허가가 취소됩니다.
음.
음.
그럼 사업이 끝나요.
어.
끝났어야 돼.
네.
그런데 당시 양평군이 사후적으로 그 기간을 늘려줍니다.
사후적으로.
사후적으로.
어.
그리고 백억의 이득을 취하니까 개발부담금 십칠억을 내야 돼. 근데 그것도 양평군에서 영원으로 해줬습니다.
예, 예.
그래서 요게 이제 많은 특혜 의혹이 있었어.
오. 네.
근데 이것과 관련해서 이천십삼 년 사월에 여주지청장에 부임한 윤석열이가 좀 뭔가 힘을 과시했던 것 아닌가 이런 의심을 우리가. 근데 이제 당시 양평군수가 또 김선교 의원인데
예.
네.
이 김선교 의원이 지난 이천이십이 년에 아, 윤석열이가 나만 보면 그 장모건 때문에 미안해한다 이런 얘기를 또 했어요.
장모님 때문에 김선교가 고생했다는 걸 너무나 잘 알아요.
오.
어, 진술하네.
나하고 단둘이 있을 때는 야 김의원, 나하고 육십년생이니까 야 김의원, 아, 당신만 보면 미안해.
예, 얘기했잖아.
김선교가 직접 어. 김선교 동생 오찬.
김선교 동생은 당시에 양평군의 육급 공무원 팀장이었습니다.
동생? 예.
어,
아.
와.
그냥 동생이 아니야.
육급 공무원.
육급 공무원 팀장이었어, 팀장.
와. 윤석열 압력 행사라고 적혀 있어요.
와,
와.
와, 김충식.
양평군의회의 민주당 의원들이 오랫동안 문제 제기도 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양평군수가 민주당이 중간에 한번 되거든요.
네.
그때는 이걸 뒤집기도 해요. 벌금을 한 일억 가까이 내기도 해요.
음, 음,
근데 이 정치적으로 늘 같은 사람들이 어, 이 지역을 다스려 버리니까 이걸 어쩔 수 없이 되고, 그다음에 이제 가장 말씀드린 가장 위에 있는 여주지청장이 힘을 써버리니까 완전히 이제 뭉개져 버린 거예요.
그렇지.
그러냐, 우리가 동네에서 이렇게 성공해 봤잖아. 대통령 되자마자 서울 양평
어.
고속도로를.
고속도로로 크게 해먹자라는
바로 휘게해버립니다. 여주지청장 때 백억 해먹었어.
네.
그럼 대통령 하면은 공 하나 정도는 더 붙이고 싶지 않겠어?
네. 아이, 공 하나가 뭐야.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사일
음.
예.
비공개로 서울 양평고속도로 종점 변경 타당성 조사 용역 착수 보고를 합니다.
예.
근데 바로 그날 최은순 할머니가
음.
어.
어허.
자신의 토지 정보를 어. 일일이 다 열람했다는 거죠.
예.
음흠.
와.
해먹을 결심.
아, 상상력이 대단합니다, 진짜.